칠월 육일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살리는 말, 죽이는 말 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부모와 형제들과 이웃과 학교에서 대화하며 말을 배웁니다. 요즘은 아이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부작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 속에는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우리는 잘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팔 절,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혀를 잘못 사용하면 죽이는 독이 됩니다. 그러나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셨습니다. 혀를 잘 사용해서 예수를 믿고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절에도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올바르게 말을 하면 몸 전체를 굴레 씌워서 이끌어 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하십니다. 혀의 열매를 먹는다는 것은 혀로서 말한 결과를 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하는 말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깨닫고 잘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이 일단 내 입술을 떠나서 나가면 그때부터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말은 씨를 뿌리는 원리와 같습니다. 사 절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작은 키를 움직여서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이 며칠 후, 몇 달 후, 몇 년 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은 씨를 뿌리는 원리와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씨는 심는 그대로 거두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고구마를 심으면 고구마가 나고 감자를 심으면 감자가 나는 것입니다. 자신의 꿈을 말하고 열정을 말하고 계획을 말하면 그것이 씨가 되어서 얼마 후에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말, 망할 말, 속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그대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치료의 말씀을 계속 입으로 기도하면 치료의 역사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능력의 말씀을 자꾸 심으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계속 고백하면, 이렇게 자꾸 기도하면 우리의 약한 심장도 낫고 폐도 낫고 고혈압도 낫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며 좋은 말의 씨앗을 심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나쁜 씨를 뿌리지 못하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십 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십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이웃이 나의 마음밭에 마음대로 나쁜 씨앗을 뿌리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여러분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축복의 말을 해주는 곳에 우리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말을 해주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예, 구역이고 또 교회겠죠. 교회에 와서 축복의 말을 듣는 것 굉장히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힘차게 따라합시다. 꿈꾸고 믿고 말하자. 꿈꾸고 믿고 말하자. 가슴이 설레고 뛰지 않습니까? 따라서만 했는데도 파워가 생깁니다. 한 샘에서 상반되는 물이 나오지 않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단물과 쓴물이 함께 나오지 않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씨앗을 심어 놓으면 다 열매 맺지 못하고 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것으로 계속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가정사역자인 캐롤 레드는 자녀를 크리스찬 리더로 키우는 일곱 가지 원리에서 그녀가 제시하는 격려의 방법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메모지나 카드에 칭찬 한두 문장을 적어서 아이들의 베개 위에, 도시락 안에, 신발 속에, 또 방문에, 이불 속, 또 교과서나 성경 갈피에다가 적어 놓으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그만 카드에다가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 아버지도 너를 사랑한다. 우리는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될 줄 믿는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도 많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입술의 삼십 초가 가슴에 삼십 년이 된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삼십 년 상처되는 말과 삼십 년 힘이 되는 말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말, 희망의 말, 믿음의 말을 하고 그 말대로 되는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자녀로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게 하시고 희망의 말, 믿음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십 년 힘이 되는 말을 잘 생각하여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